오늘 소개할 인물은 중국 형사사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범죄자 중 한 명입니다. 누군가는 그를 부패 관료들의 악몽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무차별 살인을 저지른 악마라고 부르죠. 무려 3시간 만에 14명의 목숨을 앗아갔고 체포된 뒤에는 아직 30명 넘게 죽이지 못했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건은 바로 산시성 진중시에서 벌어진 후원하이 특대 총기 살인 사건입니다. 후원하이는 1954년생이고 고향은 산시성 진중시 위츠구 우진산진 대욕구촌입니다. 중국에서 산시하면 보통은 석탄, 그리고 식초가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그리고 이 대욕구촌에는 딱 석탄 광산 하나가 있었는데 후원하이는 거기서 5년간 광산장으로 일했습니다. 사실 후원하이는 젊었을 때 정식 직장이 있었습니다. 산시 지질광산국 소속 노동자였는데요. 그런데 성격이 너무 직설적이고 화가 나면 참지 못하는 성미 탓에 말다툼하다가 동료를 다치게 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결국 주변에서 이렇게 계속하면 안 된다며 그를 해고했고 그 후 후원하이는 고향 대욕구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시기가 바로 중국 개혁개방 초기였는데 국가가 내수를 활성화하기 위해 집단 소유였던 산업 일부를 개인에게 임대해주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후원하이는 성격은 거칠었지만 머리는 매우 영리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망설이는 동안 그는 먼저 움직였습니다. 당시 마을 당석이었던 후건성에게 좋은 술과 차를 가지고 찾아가 마을의 석탄 광산을 내가 임대해서 운영하고 싶다는 말을 직설적으로 꺼냈죠. 당연히 수익은 2대1로 나눠야 한다. 내 몫도 챙겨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덧붙였습니다. 놀랍게도 후건성은 바로 동의했습니다. 사실 그가 후원하이를 믿어서가 아니라 그때가 처음 외부에 임대하는 시기라 아무도 감히 맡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틈을 후원하이가 낚아챈 셈이었죠. 광산장에 오른 후 후원하이는 열정적으로 일했습니다. 밤낮 가리지 않고 광산에서 일하며 석탄을 캐냈고 1991년 말 결산에서 순수익 30만 위안을 벌어들였는데 이 금액은 현재 가치로 약 10억 원에 달합니다. 돈이 생기자 후원하이는 차도 사고 마을에서 처음으로 아파트도 샀습니다. 또 당시 총기 규제가 느슨할 때를 틈타 쌍총신 사냥총을 몰래 구입해 집에 숨겼는데 이 총이 나중에 끔찍한 살인의 도구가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후원하이는 또 한 번 당시 사람들 눈에 미친 짓처럼 보이는 행동을 했는데요. 바로 1990년 중국 주식시장이 처음 열렸을 때였습니다. 대부분 국민들이 주식이 뭔지 잘 몰랐던 시기였는데 후원하이는 20만 1천 위안을 들고 주식시장에 뛰어들었고 정말 주식들이 마치 에너지 주입이라도 받은 듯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1995년까지 그의 자산은 몇 배로 불어났고 그가 마을에 돌아오기만 하면 주민들이 줄지어 환영했을 만큼 전성기를 누렸죠. 하지만 좋은 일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1996년 주식시장이 폭락하기 시작했고 딸이 중병에 걸려 긴급 수술비가 필요해 결국 가진 주식을 모두 팔아야 했고 큰 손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불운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또 한 번 마을 당서기 후건성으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첫 계약 기간이 곧 끝난다. 지금 내 집 앞에 사람들이 광산 임대를 신청하러 줄을 서 있다. 다시 계약하려면 가격을 올려야 한다. 이미 많은 인력과 설비를 광산에 투자한 후원하이로서는 지금 계약을 놓치면 그동안의 노력과 투자가 모두 물거품이 되는 상황이었고 급히 돈이 필요했기에 어쩔 수 없이 가격 인상을 받아들이고 결국 후건성과 2년 계약을 다시 맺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새 1998년이 되었습니다. 이때 후원하이가 임대하던 석탄 광산의 두 번째 계약 기간도 만료됐죠. 그런데 이번에는 돈을 들고 후건성에게 찾아갔는데 후건성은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후원하이에게 말했죠. 요즘 이 황금알 낳는 거위에 눈독 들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 계약 권한도 이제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어. 그래서 공개 입찰을 할 생각이다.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르는 사람이 따내는 거고 입찰 참가비는 3만 위안이다. 후원아이가 이 말을 듣고는 한마디 했습니다. 이거 명백히 돈 뜯어내려는 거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를 악물고 3만 위안을 후건성에게 건넸습니다. 입찰 당일 후원하이가 제시한 가격은 최저가였습니다. 그런데 입찰에 참여한 사람들이 거의 미친 듯이 가격 경쟁을 벌였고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결국 이 광산의 임대 권한은 류하이성이라는 사람에게 넘어갔는데 그가 무려 천문학적인 가격을 써내며 낙찰받았습니다. 근데 후원하이는 이 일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죠. 5년간 광산장으로 일한 그가 누군가에게 속았다는 걸 몰랐을 리가 없으니까요. 지금 이 가격으로는 광산에서 채굴하는 양을 감안해도 겨우 본전은 치겠지만 이익은 절대 못 낸다. 뭔가 수상하다. 그렇게 후원하이는 여기저기 수소문을 시작했고 마침내 한 공급 판매사 매니저로부터 진실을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류건성과 류하이성 두 사람이 채굴량을 일부러 줄여 보고했고 3년간 5만 톤 넘게 적게 신고했고 탈세만 100만 위안이 넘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관리비 25만 위안을 체납했다고 하네요. 이 소식을 들은 후원하이는 무릎을 탁 쳤습니다. 그래서 후건성이 나와 협력하지 않으려고 했구나. 새 주인을 찾아서 그런 거였어. 그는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이 광산은 내가 직접 일구어낸 건데 이렇게 쉽게 두 놈에게 넘겨줄 수 없다. 그리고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으로 고발장을 들고 상급 기관에 찾아가서 신고하려고 한 거죠. 목표는 마을 당서기 후건성과 현 광산장 류하이성을 몰아내는 것이었습니다. 관련 부서에서 그의 신고를 접수하고 조사팀을 보내 광산을 점검했지만 막상 수사해보니 별다른 문제를 찾지 못했습니다. 후원하이는 생각했습니다. 후건성과 그 일당이 이미 돈을 주고 상하층을 다 매수했구나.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다. 그리고 1999년 6월 19일 밤, 조사팀이 막 대욕구촌을 떠난 그때 후원아이는 집 텃밭에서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머리에 무언가 쾅 하고 맞은 듯한 충격이 있었습니다. 이어 두 번째, 세 번째 타격이 이어졌고 후원아이는 뒤돌아볼 겨를도 없이 머리를 붙잡고 땅바닥에 엎드렸습니다. 그는 자신을 공격한 자들이 두 명이고 목숨을 노리는 상대임을 느꼈습니다. 얼마나 맞았는지 모를 때 뒤에서 그의 동생 후칭아이가 큰 소리로 야! 하고 외쳤고 그제야 공격자들이 멈췄습니다. 엎드려 있던 후원아이는 이미 과다출혈로 곧 기절할 상황이었는데 희미하게 보니 그 두 사람은 같은 마을에 사는 고씨 집안 형제들이었습니다. 후원아이는 치료를 받고 목숨을 부지했지만 병상에 누워 깊이 생각했습니다. 나는 고 집안 형제들과 예전에도 원한 없었고 최근에도 별다른 다툼이 없는데 왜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한 걸까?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마을 당서기 후건성이 들어왔습니다. 후건성은 거짓 웃음을 띤 채 후원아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후원아이, 다쳤니? 넌 왜 하필 고씨 집안 형제들과 싸웠니? 걔네들은 마을에서 악명 높은 무법자들이야. 하지만 걱정 마. 내가 다 처리해놨으니까. 고씨 집안 형제들이 너한테 바느질 한번 할 때마다 1,000위안을 준대. 의사한테 물어봤더니 총 23바늘 꿰맸더라. 내가 마침 23,000위안 가지고 왔으니 이 돈 받아. 우리 이 일은 이걸로 끝내자. 후원아이는 이게 자신이 신고하는 걸 막으려는 수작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후건성에게 말했죠. 돈은 돌려가라. 나도 신고하지 않겠다. 하지만 고씨 집안 형제들에게 이 일은 끝나지 않았다고 전해라. 그 후로 후원아이는 후건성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후건성은 결국 포기하고 돈을 들고 떠났죠. 후건성이 떠난 후 후원하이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계속 신고하는 걸 막으려고 후건성이 고 집안 형제들에게 나를 해치라고 시킨 거야. 내 눈엣가시, 살덩이 같은 나를 제거하려는 거지. 병원에서 퇴원한 뒤 후원아이는 고씨 집안 형제 가족 4명이 마을을 떠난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건성도 마을 당서기 자리에서 물러났는데 새로 당서기가 된 사람은 리리성이라는 사람으로 고씨 집안 형제의 큰 누나 남편이었습니다. 이로써 후원아이의 원수들은 거의 대욕구촌 전체를 장악하게 되었고 후원아이는 마을에서 완전히 고립되어 모든 마을 사람들이 그를 피해 다녔습니다. 하지만 후원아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놈들을 모두 감옥에 보내기 전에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그는 먼저 마을 광산에 침투해 근로자들의 임금 명부를 훔쳤습니다. 임금 기록을 바탕으로 실제 석탄 채굴량을 계산해보니 그가 깜짝 놀랄 정도로 후건성 일당이 광산에서 최소 500만 위안 이상을 횡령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후원하이는 주민들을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설득한 끝에 결국 121가구를 설득해 함께 고발에 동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후건성의 보복이 두려워 연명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 편지와 후건성의 비리를 입증할 자료를 들고 후원하이는 본격적으로 긴 상소 행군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무려 8개월 동안 계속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후원하이가 그렇게 여러 차례 신고를 했지만 결국 마지막 기회에 마을 촌장에게 증거 자료를 넘겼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촌장은 대충 훑어보고는 이렇게 말했죠. 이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일이다. 일단 너는 집으로 돌아가라. 이 말을 듣고 난 뒤 후원하이의 마음은 완전히 식어버렸습니다. 이 세상의 까마귀는 다 똑같다. 후건성을 막을 사람이 없다면 내가 직접 나서서 해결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리하여 2001년 10월 26일 후원하이는 같은 마을에 사는 류하이 왕이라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류하이 왕은 후건성의 절친한 친구였기에 후원하이는 그를 통해 후건성에게 저녁에 자기 집으로 오라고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류하이 왕은 두 사람 사이에 감정이 안 좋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에 후원하이가 먼저 화해 제스처를 취하려 한다고 생각해서 중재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후원하이의 초대는 단순한 밥 초대가 아니었죠. 완전한 함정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류하이 왕이 후건성을 데리고 후원하이 집으로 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후원하이뿐 아니라 그의 동생 후칭하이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식탁 위에는 아무런 음식도 놓여 있지 않았죠. 두 사람이 상황 파악도 못하고 있는 사이 후원하이가 갑자기 사냥용 산탄총을 들었습니다. 류하이 왕이 당황해 말했죠. 이게 무슨 짓이야? 내가 사람까지 불러줬는데 네가 무슨 연극을 하려는 거야? 후원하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 입 닥쳐. 이 일은 너랑 상관없어. 그리고는 총을 후건성에게 겨누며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죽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네가 마을 공무원일 때 광산에서 200만 위안을 횡령한 걸 인정해. 후건성은 당연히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인정했다가는 평생 감옥 생활을 각오해야 하니까요. 후원하이는 그가 끝까지 부인하자 총을 들이대며 전화를 걸어 광산 회계사 리지를 불러오라고 했습니다. 리지가 들어오자 후원하이는 펜과 종이를 탁자 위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너희가 횡령한 증거를 지금 적어라. 하지만 리지도 완강했습니다. 어떻게 해도 끝내 쓰려 하지 않았죠. 두 사람이 모두 부인하자 후원하이는 분노했습니다. 총을 그들에게 겨누며 밖으로 끌고 나가려 했고 류하이 왕에게는 도끼를 들고 뒤따르라고 명령했습니다. 사실 후원하이는 이미 그들을 죽일 각오를 굳혔던 상태였습니다. 밤 9시 40분, 그들은 집을 나서 얼마 걷지 않았을 때 도로를 순찰하는 경찰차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리지가 자신감을 얻어 후원하이의 총을 붙잡으며 도전했습니다. 감히 나를 쏘려면 쏴봐라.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분노에 불타는 후원하이는 총을 두 번이나 쐈고 리지를 현장에서 즉사시켰습니다. 그 다음 총구는 다시 후건성에게 향했지만 총이 갑자기 고장이 났습니다. 후건성은 이 틈을 타 총을 빼앗으려 했고 후원하이는 급히 외쳤죠.
류하이왕, 빨리 와서 도와줘. 겁에 질린 류하이왕은 달려가 후건성을 도끼로 내리쳤습니다. 이 틈에 후원아이는 총을 고쳐 다시 후건성에게 겨누고 방아쇠를 당겼지만 치명상을 입히지는 못했습니다. 후건성은 바닥에 쓰러져 죽은 척을 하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때 후원아이는 자신에게 후퇴할 길이 없다는 걸 깨닫고 완전한 대학살을 결심합니다. 그는 지금까지 원한을 산 모든 사람들을 떠올리며 주머니에서 1000위안을 꺼내 멍해진 류하이왕에게 던지며 말했습니다. 네오는 얼른 도망쳐라. 이제부터 벌어질 일은 내 일이 아니다. 그리고 후원아이는 혼자서 총을 메고 마을로 향했습니다. 후원아이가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마을 회계사 장직린의 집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장직린은 후원아이가 광산을 임대해서 운영할 때 일부러 그를 괴롭혔고 후원아이는 그걸 오래도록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장직린 집에 도착했지만 그는 없었고 오직 아내와 아이들만 있었습니다. 후원아이는 아내에게 장직린이 어디 있냐고 강하게 물었고 아내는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후원아이는 총을 두 번 쏘아 장직린의 아내와 아이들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며 장직린이 집에 없는 걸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가오옌슈 집이었는데 가오옌은 후원아이를 때린 가오 가문의 형제들 중 큰형이었습니다. 가오옌은 도망쳤다가 외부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후원아이는 그를 찾아 복수하러 왔고 문도 열지 않고 총망치로 창문을 깨뜨린 뒤 두 발을 쏘아 가오옌을 쓰러뜨렸지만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간 곳은 세 번째 집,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지진탕 집이었습니다. 지진탕은 후원아이와 원한도 없고 악감정도 없었지만 후원아이가 맞을 때 지진탕이 박수치며 좋아했다는 소문이 있었죠. 그래서 후원아이는 그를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진탕 집에 도착했을 땐 그와 그의 아내는 이미 잠든 상태였고 후원아이는 창문을 깨고 총을 쏘아 두 사람을 현장에서 죽였습니다. 후원아이는 완전히 미쳐버린 상태였고 네 번째로는 후플룽 집에 갔는데 거기서 부부를 살해했습니다. 그 이유는 몇 년 전 후플룽이 후원아이 집의 작은 땅 일부를 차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친큰아버지 후산지 집이었는데 사람을 보면 무조건 죽였고 단 10분 만에 가족 전체를 몰살시켰습니다. 후산지 가족들은 우리가 도대체 언제 후원아이에게 잘못했는지 모르겠다. 오직 하나, 후원아이 결혼식 때 우리 집에서 축의금을 안 냈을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후원아이가 복수하는 이유가 맞아서 죽인 게 아니라 정말 사소한 이유들. 때릴 때 박수 쳤다. 땅 좀 뺏겼다. 결혼 축의금 안 냈다. 정말 마음 좁고 작은 사람 맞죠? 후산지 집을 나온 후 후원아이는 여섯 번째로 광산현 임장인 류하이생 집에 갔습니다. 류하이생이 마당에 있는 걸 보고 망설임 없이 총을 쐈지만 거리가 멀어 산탄이 튀었을 뿐 치명상을 입히지 못했습니다. 류하이생은 필사적으로 집 안으로 뛰어들어 창문으로 뛰쳐나와 도망쳤고 지금도 몸에 70여 개의 강철탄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류하이생을 잡지 못한 후 후원하이는 마지막으로 현 마을 촌장 이리생 집에 갔습니다. 리리생은 가오옌의 형수였고 후원하이는 이리생이 자신이 맞은 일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리생 집에 도착했을 때 이리생 가족 3명은 아직 잠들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후원하이는 문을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이생아, 할 말이 있으니 나와 상의 좀 하자. 이리생이 문을 열자 총구가 그의 머리를 겨누었고 깜짝 놀란 이리생은 급히 물었습니다. 네요, 이게 무슨 짓이냐? 후원하이는 말했습니다. 너와 관련된 일이냐? 네가 시킨 거냐? 이리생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상관없다. 다 후건성이 시킨 일이다. 후원하이는 냉담하게 말했습니다. 아쉽게도 그 사람들은 다 죽었고 증거도 없다. 난 네가 이 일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 생각한다. 탓할 건 내 운이 나빴던 거지. 그 말이 끝나자마자 후원하이는 방아쇠를 당겼고 이리생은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 이리생 집 아내와 아이들이 소란을 듣고 밖으로 뛰어나왔지만 후원하이는 그들도 모두 죽였습니다. 그날 밤 다위커우 마을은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사방에서 총소리, 비명, 살려달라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3시간 만에 후원하이는 11가구를 돌며 14명을 살해하고 3명을 중상 입혔습니다. 살인을 마친 후 후원하이는 집에 돌아와 동생이 준비해준 운동화를 신고 자전거를 타고 폭발물과 5개의 뇌관을 몸에 묶고 도망칠 준비를 했습니다. 그날 밤 우진산 진의 하늘은 경찰차의 경광등으로 환하게 빛났습니다. 새벽 4시 30분쯤 형사 니우판이 한 택시를 검문하던 중 차 안에서 수상한 사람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차문을 열자 후원아이가 폭발물을 연결하며 폭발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형사 5명이 한꺼번에 달려들어 후원아이를 제압했습니다. 2011년 12월 15일경 진중시 인민법원은 특대 총기 살인 사건의 공개 재판을 열었습니다. 법관들은 후원아이의 살인을 복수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후원아이는 자신이 한 일을 부패 관리들을 제거하는 정의로운 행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심리 전문가들은 후원아이가 마음이 좁고 의심이 많으며 싸움을 좋아하고 극도로 자만심이 강한 인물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두 가지 사실만 봐도 알 수 있죠. 첫째, 살인 동기는 대부분 오래된 사소한 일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이를 계속 곱씹고 앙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둘째, 체포 후 인터뷰에서 원래는 40명 넘게 죽일 계획이었다. 아직 30명 이상을 죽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생명을 짐승처럼 여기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을 정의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2002년 1월 25일 산시성 진중시 위치구에서는 흉악 범죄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 대회를 개최하였고 이 자리에서 3명의 범죄자에 대한 최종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날 오전 10시 30분경 후원아이에 대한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